세계인이 즐겨 찾는 식용꽃 20선 특징과 사용법.
식용꽃은 요리의 색, 풍미, 다양성을 더해 전 세계 셰프들에게 인기 있는 식물입니다.
장미는 향기로운 꽃잎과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잎은 샐러드에 넣어 생으로 먹거나 디저트의 맛을 내는 데 사용하거나 차로 끓여서 먹을 수 있습니다.
한련화는 후추 맛이 나는 생동감 넘치는 꽃입니다. 꽃잎은 샐러드, 샌드위치 또는 고명으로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잔화는 밝은 주황색 또는 노란색 꽃입니다. 꽃잎은 샐러드에 신선하게 사용하거나 건조하여 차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벤더는 향기로운 보라색 꽃입니다. 꽃은 디저트, 차, 요리의 맛을 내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 무궁화는 크고 화려한 꽃입니다. 허브차를 만들거나 시럽에 넣습니다.
제비꽃은 보라색, 흰색 또는 노란색 색조의 작고 섬세한 꽃입니다. 꽃잎은 샐러드에 신선하게 사용하거나 장식용으로 설탕에 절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모마일은 은은한 사과 향이 나는 작은 데이지 같은 꽃입니다. 꽃을 말려 차로 사용합니다.
서양 민들레는 톱니 모양의 잎이 달린 밝은 노란색 꽃입니다. 꽃은 샐러드에 신선하게 사용하거나 와인에 끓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리지는 별 모양의 푸른 꽃입니다. 꽃은 샐러드에 신선하게 사용하거나 얼음 조각으로 냉동하여 사용합니다.
호박꽃은 크고 밝은 노란색 꽃입니다. 꽃 속을 치즈나 허브로 채워서 튀겨서 먹습니다.
엘더베리는 크림색의 흰색 향기로운 꽃입니다. 꽃은 시럽, 코디얼, 샴페인에 넣습니다.
라일락은 향기로운 보라색 또는 흰색 꽃이 무리 지어 핍니다. 꽃은 시럽 또는 젤리에 넣거나 라일락 설탕으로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추리는 다채롭고 나팔 모양의 꽃입니다. 꽃은 샐러드에 넣어 생으로 먹거나 볶아서 먹습니다.
이 꽃은 밝은 주황색 또는 노란색 꽃입니다. 꽃잎은 요리에 이용하는데 특히 쌀의 맛과 색을 내는데 사용됩니다.
골파는 분홍색 또는 보라색의 둥근 형태의 꽃입니다. 꽃은 장식으로 사용하거나 샐러드와 오믈렛에 첨가합니다.
패랭이꽃은 다양한 색상의 향기로운 꽃입니다. 꽃은 장식용으로 사용하거나 설탕에 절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시꽃은 키가 큰 줄기에서 크고 화려한 꽃을 피웁니다. 꽃을 채우거나 음식의 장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레국화는 밝은 파란색의 꽃입니다. 꽃잎은 고명으로 사용하거나 케이크와 샐러드를 장식하는 데 사용됩니다.
모나르다는 빨간색 또는 분홍색, 보라색 음영의 관형꽃입니다. 꽃은 차를 만들거나 샐러드와 음료의 맛을 내는데 사용됩니다.
팬지는 섬세한 맛을 지닌 밝은 색의 꽃입니다. 꽃은 샐러드, 디저트 또는 설탕에 절인 요리에 신선하게 사용됩니다.